그러면 부승찬 의원만 오시면 되나? 나까지 8명?
강대식 간사님 오시면
8명이래.
의결 정족수 8명입니다.
강대식 아니 이게 야당이 뭐 다 와가지고 정족수를 채워주고 여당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박선원 의원님 이게 여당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당이 이렇게 출석률 좋고 말이야. 아니 간사보다 더 세잖아 박선원 의원이. 응? 아, 저 부승찬 간사님 빨리 오세요. 아니 안 와도 돼.
아니 여당이 말이야, 여당 인사청문회를 서둘러야지 말이야. 야당은 다 왔는데. 유영훈 의원은 출장 가셨어요. 미국 출장 갔어요. 근데 제가 갔다 오라고 그랬어요. 예. 왔어요? 아니 그 미국의 그 국방부로 해가지고 그 저 필리, 아 그런가? 야, 국민의힘은 간사를 잘 두니까 출석률이 좋잖아. 빨리 오셔, 빨리 오셔. 아니 국민의힘은 말이지 출장 가는 것도 미루고 이렇게 오는데 여당은 뭐 하는 거야 지금? 잠깐 들어왔다가 나가라고요. 들어왔다가. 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29회 국회 정기회 2차 국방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보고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회의는 국회방송 유튜브로 생중계가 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청원 심사기간 연장 요구의 건과 진영승 합동참모의장에 대한 인사청문회 실시계획서 채택 등 인사청문 관련 안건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청원 심사기간 연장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동안건은 국회법 제125조 6항에 따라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우리 위원회에 계류 중인 반헌법 행위자 처벌 특별 법안 반대에 관한 청원의 심사기간을 관례에 따라서 2028년도 5월 29일까지 연장을 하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의 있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부터 4항까지 합동참모의장 후보자 진영승 인사청문 요청안 합동참모의장 후보자 진영승 인사청문회 실시계획서 채택의 건, 인사청문회 자료 제출 요구의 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먼저 인사청문 요청안의 회부 경과와 실시계획서 안의 주요 내용입니다. 지난 9월 5일 대통령으로부터 진영승 합동참모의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안이 국회에 제출이 되어 9월 8일에 우리 위원회로 회부가 되었습니다. 이에 간사 위원님들과 협의를 거쳐서 마련한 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서안을 의원님들께 배부해 드렸습니다. 계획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인사청문회는 9월 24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1일간 실시하기로 하되 만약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사청문회 개회 일시를 변경해야 할 경우에는 위원장과 간사 간 협의로 일시 변경을 위임하도록 하였습니다. 청문회는 인사청문회법 제14조에 따라서 공개를 원칙으로 하되 군사 외교 등 국가 기밀에 관한 경우 등에는 위원회 의결로 비공개로 하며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는 청문회를 마친 후 채택에 대해 논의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참고로 경과 보고서 안은 위원장이 간사 위원님들과 협의하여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드린 계획서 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인사청문회 계획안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의견이 없으십니까? 그러면 합동참모 의장 후보자 진영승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배부해드린 계획안 내용과 같이 실시하는 것으로 의결을 하고자 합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료 제출 요구의 건입니다. 지금까지 의원님들의 자료 제출 요구서를 접수한 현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습니다. 인사청문회와 관련한 자료 제출 요구는 인사청문회법 제12조에 따라 위원회의 의결 또는 재적 의원 3분의 1 이상의 요구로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료 제출 요구를 받은 해당 기관은 기한을 따로 정하지 않으면 5일 이내에 자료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오늘 의결하는 자료 제출 요구의 건과 관련해서는 의원님들의 원활한 청문회 준비를 위해서 9월 22일 월요일 10시까지 자료를 제출하도록 해당 기관에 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의결한 자료 이외에 추가로 자료 제출을 요구하실 의원님들께서는 의원 3분의 1 이상의 연서로 18일 목요일 17시까지 행정실로 제출해 주신 것에 한해 해당 기관으로 하여금 23일 화요일 낮 12시까지 답변을 제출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정부 측에서는 의원님들의 청문회 준비에 차질이 없도록 자료 제출 기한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료 제출 요구의 건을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관련 기관 및 후보자를 비롯한 청문회 준비단에서도 시간이 촉박하겠지만 위원님들께서 요구하시는 자료가 조속히 제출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음 회의는 9월 24일 수요일 10시에 개의하여 합동참모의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한기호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청문회하고는 관계가 없지만 작금에 사실 군에서 불행한 사고가 자꾸 발생하고 있습니다. 먼저 육군 전방 사단에서 부사관 한 명이 생명을 잃는 사고가 있었고, 또 삼사관학교에서 장교가 또 목숨을 잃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며칠 전에는 해병대사에서 부사관이 또 한 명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실제로 어디가 문제인지, 우선 선발할 때 이 사람들이 문제가 없는 걸 선발했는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선발이 됐는지 이걸 한번 정확히 봐야 되고, 그다음에 군 복무하는 동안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여기에 대한 것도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목숨을 잃을 때까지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이와 같은 것이 아무도 정확하게 진단이 안 되고 지금은 계속 넘어간다면 우리 군이 사실 국민들이 보실 때는 뭐라고 보시겠습니까? 뭐 군기가 완전히 이완됐다고 볼 수도 있고, 또 군에서 관리가 잘못되고 있다고도 볼 수 있고, 지금 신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장관이 취임해서 이렇게 불행한 사고가 자꾸 발생한다는 것이 언론에서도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만 국민들 자체가 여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원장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국방부나 해당되는 군, 육군과 해병대사에서 정확하게 보고를 좀 받아보시고 어떻게 처방할 것인지 논의가 꼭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꾸 사고가 이어지다가는 국민들이 봤을 때 정말 불안한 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우리 군의 대선배이시고 또 삼성장군으로 헌신하셨던 우리 한기호 의원님께서 군을 사랑하시는 각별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지적하신 사항들은 우리 선발 과정에서부터 문제가 없었는지, 또 어떤 일이 군부대에서 진행되고 있는지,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 병기나 탄약의 이러한 부분들은 잘 점검이 되고 있는지, 또 군기 이완은 문제가 없는지, 총체적으로 지금 현재 군이 겪고 있는 이 군 기관과 관련돼서 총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방송을 지금 삼군 총장을 비롯해서 국방부 관계자들 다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기호 의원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잘 참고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다시 한번 해주십사 하는 말씀 드리고, 또 삼군 총장이 취임을 하면서 국회에 다 왔었습니다. 지금 우리 한기호 의원님께서 말씀 주신 이런 내용을 충분히 전달을 했습니다. 새로운 총장으로 임명된 책임자들이 군에 대한 국민의 염려를 잘 인식을 하셔서 부대 주위에 만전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백선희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부대에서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굉장히 참담하고 그리고 국방위원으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참담합니다. 한 명 한 명이 너무 귀합니다. 그 목숨, 부모님들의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인데 그런 자녀가 군에 가서 사망을 했다, 내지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로 해서 다쳤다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을 것입니다. 이거는 국민의 감정에서 봐야 되고 특히 이제 부모님들의 감정에서 이 부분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명 한 명이 굉장히 귀중한 생명이고 그리고 자녀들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지 않으면은 저는 대안도 형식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군의 그 총기나 실탄의 관리 실태 어떤 매뉴얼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고가 계속해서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매뉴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일 수도 있고, 그리고 부대의 특성이 있는데 이 특성에 따른 구체적인 어떤 매뉴얼, 지침이 없다라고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관리와 관련돼서 매뉴얼이 구체적으로 매우 상세하게 작성되어 있는지도 보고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그 국방부에서 16일부터 30일까지 전군 대상으로 특별부대 정밀 진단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봤는데요. 정밀 진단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어떤 내용으로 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을 단지 어떤 총기의 관리 방안을 중심으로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국방부가 이 정밀 진단을 어떤 내용으로 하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자료를 좀 요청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많은 사고들이 사실 이제 자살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관련돼서 이제 국가에서 자살 예방 기본 계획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국방부에서는 이러저러 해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만은 제대로 이것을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하고 실행을 하고 있는지도 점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이 형식적이라고 하면은 국민의 지탄이 있을 것입니다. 안규백 장관님께서 더 이상은 우리의 소중한 우리 젊은이들의 생명을 우리가 잃지 않도록 어떠한 것보다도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선희 의원님께서도 작금에 있었던 군의 사고들에 대해서 염려하는 말씀을 아주 절절하게 이렇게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국회 일정을 보면은 국감계획서가 아마 9월 말쯤에는 저희가 회의를 열어서 채택을 해야 되고요. 10월 달에는 국정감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당 간사님께서 지금 우리 의원님들이 염려하시는 대로 군에 굉장히 심각한 여러 지금 사고들이 연이어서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좀 빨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정감사는 연휴가 끼어 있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국정감사 계획서 채택할 때에 군에 대한 여러 가지 실태를 간단하게 점검할 수 있도록 장관을 비롯해서 다른 분들이 나오실 수 있는지를 양당 간사님이 협의를 좀 해주셔서 결정을 해주시면 우리 의원님들께서 점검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문제는 총체적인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 장관님을 비롯해서 책임을 지고 있는 총장들, 이런 분들이 책임 있는 자세의 촉구를 위해서 양당 간사님이 한번 협의를 해주시면 어떻겠나 제안을 드립니다. 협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의원님들 의견이 없으시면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다른 의견 없으시죠? 예, 산회를 선포합니다.